와, 진짜 오늘 천혜향 많이 봤는데 맛도 못 봤거든요. 와, 이게 어떤 맛인지 너무 궁금해갖고. 헉, 근데 껍질이 진짜 얇네요. 와.
껍질이 얇아요. 이거 많이 드시면 피부 좋습니다.
응. 아, 진짜요? 어.
예.
<laughs> 일단 먹어볼게요. 아, 근데 한라봉이랑 느낌이 다른 게, 어, 여기 보이세요? 어, 탱글탱글해. 근데 얘는 꽉 차 있어요.
향으로만 취했던 천혜향을 드디어 맛보는데요. 입안에 확 퍼지는 상큼함이 예사롭지 않더라고요.
이게 지금 달달한 맛이 나면서 새콤한 맛이 나니까 진짜 딱 상큼한 그 과일 그대로.
맞아요.
진짜 맛있어요. 음.
천혜향의 변신은 무죄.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샐러드 재료와 함께 마요네즈 넣고 버무려주면 새콤달콤 맛있는 천혜향 샐러드가 완성되고요. 이번엔 천혜향으로 잼을 만들어 보는데요. 과육을 믹서에 넣고 갈아준 다음 냄비에 넣고 끓여주고요. 설탕을 넣어 걸쭉하게 끓여주면 향기 가득 천혜향 잼 완성! 먼저 빵에 잼을 발라 맛을 보고요.
음. 이게 너무
그 다음 천혜향 샐러드를 차례로 맛보는데요. 이번엔 잼과 샐러드의 만남, 즉석에서 탄생한 저만의 요리도 먹어봅니다.
그냥 생과로 먹어도 비싼 이 천혜향을 이렇게 샐러드로 막 먹으니까 진짜 귀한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인데, 와, 음, 완전 고급스럽네요.